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취미로 하는 채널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오뚜기 컵밥, 저번 영상에서 또 올렸듯이 오뚜기 컵밥이랑 참치마요, 그리고 죠스떡볶이. 요번에 죠스떡볶이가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안 먹어봤는데 일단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이렇게 비닐을 다 뜯었는데요. 어, 조리법을 보시면 일단 떡가래, 떡가래랑 순대를 이렇게 소스랑 같이 넣고 토, 뜨거운 물 넣고, 아, 전자레인지에 데펴야 되구나. 어, 네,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떡가래도 같이 있거든요. 떡이랑 포크도 같이 있네. 플라스틱 포크, 플라스틱 포크도 같이 있고요. 어, 일단 여기 떡가래, 밑에가 여기 순대 같아요. 순대. 네, 밑에는 또 토핑이랑 매운 소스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같이 넣어야 되나? 일단 이렇게 조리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잘 보이려나? 어. 죠스떡볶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순대 먼저 넣는다. 순대 먼저 넣읍시다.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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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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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이거 순대가 되게 올려 있네요. 예, 이거 떡가래. 아, 제가 진짜 떡볶이 하면 떡가래죠. 떡볶이. 아, 좋아, 좋아. 방부제는 일단 빼주시고, 방부제, 방부제 빼주시고, 먹지 말라네요. 예, 이렇게 넣고, 또 매운 소스. 소스가 어, 일단 이렇게 뜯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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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와, 내 손에 묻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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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어떻게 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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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소스 묻었습니다. 아, 일단 뭐 다 부어야지. 어. 자, 이렇게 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부었어요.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서 뜨거운 물을 넣어야 된다고 하니까 뜨거운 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아. 아우, 여기서 전자레인지를 또 데펴야 된다니까. 전자레인지 삼 분 삼십 초. 오케이. 삼 분 삼십 초. 일단 삼십 초는 몰라. 일단 삼 분 돌리고, 네, 나중에 봅시다. 어서 오세요. 아, 혹시 담배 사러 오셨나요? 아, 네. 잠시만요. 뚜껑 덮고 해놨어요. 뚜껑. 아씨. 아, 튀긴 거 아니야? 아, 뭐야. 아. 다시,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시작. 좋아, 좋아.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컵밥. 참치 마요 컵밥인데요. 아, 요것도 뭐 어제 저번 영상이랑 똑같이 제가 봤을 때 그냥 참치 안에 붓고 이렇게 뭐 컵밥. 네, 맞네. 컵밥이네. 아, 컵밥이네요. 컵밥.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요거랑 참치 마요 소스, 참치 소스. 그리고 이거 뭐야? 골드 뭐야? 이건 또 뭐야? 조리법 봐야 될 것 같네요. 조리법이, 어, 아, 소스 밥 다 넣고, 아, 데운 후에, 아, 그렇구나. 네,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넣을게요. 자, 여기 밥, 밥 돼 있는 상태에서, 오오오, 씨. 아, 아. 이렇게 넣는 거 맞나? 모르겠다. 아, 죠스떡볶이 다 됐네요. 잠시만요. 아, 돌겠다. 또 손님 오는 거 아니야? 자, 밥 넣고 소스 넣고. 아, 손님 온 것 같은데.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음, 넣고.
전자레인지 데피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다 됐습니다. 네, 전자레인지에도 다 데피고 죠스떡볶이랑 어, 참치마요덮밥 다 덮였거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죠스떡볶이부터. 짠. 뭐지? 네. 아, 이렇게, 네, 국물 떡볶이인데요. 냄새가 되게 매콤해요. 아우, 아우, 진짜 매콤한데? 그리고 참치마요덮밥. 이거 뭐야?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일단 먼저 이렇게 이거 소스 뿌려야 되니까, 네, 소스 참치마요덮밥에 뿌리는 소스거든요. 이거 소스 넣고 비벼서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편돌이의 어, 저녁 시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